유나님, 살면서 장례식에 다녀올 때가 있습니다. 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네. 장례식장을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, 예. 둘이 아닌 마음으로, 예. 좋은데, 이렇게, 기독교 분이면은 천국에, 어떤, 예, 그런 게, 태어나시길, 또 불교도 같으면은, 극락왕생하시길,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참나에 깨어서 다녀오시고, 그 장례식장에 들어가셨을 때, 인사드릴 때, 그런 둘이 아닌 마음으로 이렇게, 예, 이렇게 좋은 곳에 가시길, 아니면 다시 윤회하시길, 다시 사람 받아, 한이 많은 분이라면 특히나 다시 몸 받아와서 다음 생은 좀 편히, 예, 공부하시고 이렇게 편히 좀 살았으면 하는 분도 계시잖아요. 너무 삶이 좀 이렇게 힘든 분도 계세요. 그럴 때는 이제 그런 마음을 빌어주시고 갔다 와서 이렇게 샤워 같은 거 잘 하시고 좀 이렇게 안 좋은 게 살짝은 묻을 수가 있습니다. 말씀하신 대로. 그러니까 샤워 잘 하시고 이빨 같은 데 잘 닦으시고 이렇게 향이나 초 같은 거 잠깐 향도 좀 몸을 정화해 줍니다. 근데 문 닫고 향 피우시면 안 돼요. 예. 담배 핀, 그 담배 문 닫고 예전에, 지금은 그런 일이 없습니다만 예전에 어르신들이, 아버님들이 문 닫고 그냥 겨울에도 안방에서 담배를 태우시잖아요. 근데 그게 좀 폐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죠. 그와 같이 향도 성분은 좀 다르다 하더라도 문 닫고 피시면 몸에 안 좋으니까 문 열어놓고 환기시키면서 향 좀 사르시고 향이 되게 있으시면은 촛불 좀 정화하는 데는 촛불이 좋습니다. 그러다 또 불나면 안 되니까 좌우지간 딱 그렇게 안전 그 촛불 받침대 해놓고 이렇게, 예, 촛불 좀 태우시면서 수행하시면은 옴명상 이런 거 하시면은 몸에 탁기도 옴명상이 빠지거든요. 몸관찰, 옴명상, 뭐 깨어있으면 다 좋습니다. 잠깐 하시고 주무시면 다음날 정화돼 있을 겁니다. 크게 그렇게 너무, 예, 예민하신 분은 특히 그렇게 하시라는 겁니다. 예민하신 분들은. 네.